My dog, I'm in love with my bitch. Cuffing my dog, I'm in love with my bitch. Knowing this nasty, I'm cuffing that dog. Yeah. Holding hands with her in the mouth. Yeah. Everybody tell me don't do it, don't do it. But I ain't let them get
와, 진짜 오랜만에 술 먹는다. 지금 놀이터예요. 근데 그거 알죠? 술 먹으면 괜히 먹고 싶은 음식 생각나고 막 그런 거. 그래서 닭발을 시켰어요. 지금 다이어트 하느라 괜히 막 꼴값 뜬다고. 아, 몰라. 그네 탔어요. 꼴값 산다고 막 하루에 한 끼 먹고 막 이랬는데 개 많이 먹고 술 먹고 닭발 시키고 또 운동하고. 아, 진짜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지금 한 시 한 반 됐는데, 새벽 한 시 반인데 지금 놀이터에서 그네 타고 있어요. 아니, 배달 아저씨를 마주칠 수도 있으니까 일 층에서 가져가려고 했지. 커플이 막 셀카봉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저도 커플이에요. 불만인 건 아니고 축하드려요. 전 집이 좀 엄, 엄해가지고 원래 이때 안 들어오면 엄마가 전화가 오거든요. 전화가 안 오네. 엄마가 저를 포기를 한 건지 전화가 안 와요. 아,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근데 이렇게 살면 안 된다는 법이 있나? 그냥 백수인데
막 오후 낮에 두 시에 일어나고 운동하고 한 끼 먹고 사는 게 그렇게 나쁜 건 아니잖아요? 아니, 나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술 먹는 게 싫다. 왜냐면 그 술 취한 느낌도 싫고.
그러니까 내 기준에 술을 안 먹었다 이거는 술을 먹긴 했어요. 그동안 술을 먹긴 했는데 막 맥주 한 캔 아니면 와인 반 잔. 내 기준 술을 먹었다 이거는 그냥 식당에서 술을 시켜가지고 술을 뒤지게 먹고 막 정신이 막 어 취했다 이렇게 먹는 게 술 먹는 거란 말이에요. 술을 먹겠다, 오늘 나 술 먹을 거다 하면은 취할 때까지 먹어야 술을 먹은 거지 그 전엔 술을 먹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집에 가야 될 것 같아. 너무 춥고 좀 무서워. 아니, 너 왜 이렇게 늦게 와? 나 무슨 닭발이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닭발 원래 일찍 오는 음식 아닌가? 그냥 일단 집에 가서 기다리려고요. 긴급 상황이에요, 지금.
배달 기사님이 벨 누르지 말라 해서 벨 눌러서 우리 집에 호출하고 있던 거예요. 아니, 엄마가 지금 자고 있는데 나 큰일 났다. 나 혼나겠다, 집 들어가면.
큰일 났다. 아, 진짜. 호출해서 엄마 아빠 다 깨가지고. 아, 진짜.
그냥 저희 집은 약간 이상한 게 야식을 못 먹어요. 어릴 때부터 그랬어가지고 저희 집 같은 집이 있을 텐데 야식을 먹으면 혼내요.
요즘에 눈바디 막 이런 거 찍을 때도 맨날 이 옷만 입고 찍어가지고 쟤는 옷이 저거밖에 없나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사실 맞아요. 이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것만 입는 거니까 뭐라 하지 마세요.
와, 씨, 큰일 났다. 이거 다 튀었어요. 와, 씨. 닦으면 되지 뭐. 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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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씨. 지려, 지려. 와씨. 이거 사이드가 더 맛있는 거 아시죠? 아, 이게 주먹밥이거든요? <laughs> 집에서 혼자 먹을 때 이게 주먹밥. 주먹밥. 어, 매워. 음. 음, 존맛. 먹고 올게요. 다 먹고 씻고 왔고요. 잘 안 보이는데 개빨 같거든요. 진짜 뜨겁고. 제 취향은 뭐냐면 막 술 마셨을 때 그런 거 있잖아요. 아, 맞아, 취했어. 너무 빨개. 막 이런 게 아니라 어, 나 술 먹어도 안 빨개져. 약간 이런 게 제 취향이거든요. 근데 사실 저도 빨개진다는 거. 그래서 컨실러를 엄청 열심히 하고요. 파운데이션도 바르고요. 그래서 화장하고 술 먹을 때는 티가 일도 안 나요. 그리고 술 먹었을 때 막 아, 좀 어지러운 것 같아. 막 취한 것 같아. 막 이런 거 절대 안 하고요. 나 더 먹을 수 있어. 술이든 안주든 밥이든 나 더 먹을 수 있다. 약간 이런 취향이에요, 저는. 이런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뭐였지? 뭐 앰플팩인가? 잠시만요. 이거 아시죠? 바이오던스에서 나온 뭐 그 뭐 앰플 한 병을 젤리처럼 뭐 만들었다 그런 하이드로 세라놀 리얼 딥 마스크를 붙이고 잘 거예요. 당연히 광고가 아니고요. <laughs> 광고가, 광고 효과가 떨어질 것 같긴 한데 이렇게 한 개를 먹으면 되겠죠? 당연히 맛없고요. <coughs> 사실 붙이고 자본 적은 없어요. 뭐야? 엄마? 어, 이거 어떻게, 어, 어떻게 이거? 응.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어, 자, 어, 어, 씨. 어, 씨, 짝짝이다. 아이씨, 어떡해. 뜨거워, 팩이. 이렇게 붙이고요, 하나는. 아니, 너무 피부가 더 안 좋아질 것 같아. 너무 위생이 안 좋아서. 고소당하는 거 아니야? 여기한테? 붙이고 잘 거예요, 아예. 이건 뭐 자면 효과가 좋다 해서. 어, 무슨 효과인지 모르겠는데. 촉촉하게 지겠지 뭐, 팩이니까. 아씨, 너무 어려워.
잘 안 잡혀서 미끄러워서. 이렇게. 아, 왜 이래? 아, 왜 이래? 아, 왜 이래?
아, 코가 왜 안 붙어? 어씨. 어, 된 거 같다. 아, 몰라. 아니, 붙이는데 삼 분 걸렸어, 지금. 얘가 이 떡국떡 같은 애들을 여기다 붙여줄게요.
어, 된 듯? 아, 아니네. 그럼 여긴 어떡해? 아, 잠시만요. 거울을 봐야겠다.
아니 이거 활용법을 검색을 해봤는데 얘를 무슨 목주름에 붙인대요. 목주름은 무슨 얼굴도 못 덮는데 지금. 얼굴 작은 애들이나 그렇겠지. 난 지금 턱도 이렇게 남는데. 얼굴을 숙이면 안 되고 이렇게 하고 있으래요. 그래야 약간 마른대요. 그래서 누워서 유튜브를 보다 자겠습니다. 바이바이. 이거는 내일 유산소 할 때 편집하면 되겠다. Good. 안녕. 이대로 자, 자면 된대요. 되겠지 뭐. 바이바이.